안녕하세요, 덕진입니다. 오늘은 화제의 핫토이 아이언맨 마크 세븐 unboxing을 해볼까 합니다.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보십시오. 보기만 해도 설렙니다. 보기만 해도. 이쪽 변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변형한 비행기 형태 하나랑 아이언맨 리펄서 하얗게 다 눈까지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요 아이언맨 부탄 특이하게 이렇게 옆면으로 엽니다. 원래 다이캐스트 제품들은 밑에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식으로 열었죠. 근데 얘는 옆면으로 엽니다. 이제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아, 아이언맨 처음 열어봐요. 아, 이게 <laughs> 이게 세차 냄새군요. 세차 냄새. 다이캐스트를 까면은 세차 냄새가 난다고 했었는데 딱 그 세차 냄새가 납니다.
Mister Stark, it smells like a new car in here!
근데 전 차를 사본 적이 없어요. 이게 세차 냄새구나 하고 일단 만지기 전에 장갑을 끼우고 만지겠습니다. 귀한 몸이니까. 어우, 묵직해요. 하단을 열면은 설명서와 루즈들, 토니 스타크의 얼굴까지. 어우, 이게 국민 아이언맨이라고 하죠. 다 갖고 있어서. 근데 국민이면 어떠합니까? 나도 국민입니다. 자, 이제 잡담은 그만하고 바로 구성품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이언맨 마크 세븐 구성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체가 있고요. 리펄서, 쏘는 손, 전지 다 움직이는 전지 가동손, 이렇게 레이저가 나가는 듯한 레이저 손, 하이라이트, 토니 스타크의 헤드, 데미지 마스크. 그 외에 루즈들이 되게 많은데 루즈들 진짜 많아요. 루즈들, 베이스, 변형에 필요한 변형 부품들, 그리고 이제 weapon. 음, 요 핫토이 아이언맨 마크 세븐 특징 중 하나가 네 가지 형태로 전시가 가능하죠. 첫 번째, 이렇게 일반 버전. 두 번째, 이런 식으로 데미지 파츠를 이용한 데미지 버전, weapon 세트를 이용한 weapon 버전, 마지막으로 어벤져스에서 인상적인 출격신을 남겼죠. 그러면은 일단 여기 스티로폼을 다 제거해 보겠습니다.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조금 떨어지는 가변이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 제품들이 있어요. 전 특히 이 겨드랑이 쪽이 잘 빠지더라고요. 아, 또 있네. 네, 아이언맨 일반 버전 보통 세 채는 사야 된다고 하죠. 근데 저는 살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서 일단 하나로만도 충분히 만족합니다. 일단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아, 이거 보십시오. 이게 단점이에요. 예.
보시면은 다른 아이언맨들이랑 다르게 반광이죠. 처음이라고 해요, 반광은. 저는 솔직히 반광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그래서 유광을 좀 기대했었어요, 처음에 예약을 할 땐. 근데 반광 실제로 보니까 엄청 고급스럽고, 이 레드도 되게 뭔가 싸구려틱한 레드가 아니고 되게 묵직한 무거운 레드라서 충분히 만족합니다. 이 반광의 새로운 발견인 것 같아요. 진짜 뭔가 좀 명품 반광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가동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머리부터 한번 돌려볼게요. 머리 이렇게 올라가는 거 충분히 올라가고, 돌아가는 거 올린 상태에서는 이렇게 뭐 충분히 돌아가요. 근데 내린 상태에서 돌아가려고 하면 양쪽에 무기들 파츠 때문에 걸립니다. 그래서 살짝 지장은 있지만 뭐 그렇게 네, 뭐 불편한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또 올렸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날아서 갈 때, 그런 포즈를 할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목 볼관절이 있고요. 그리고 어깨를 보시면 어깨는 이렇게 이렇게 빠집니다. 들어 올릴 때 또 빠집니다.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올리는 것도 뭐 네, 충분히 올라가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올라갑니다. 팔은 이중관절로 이 정도까지 굽혀집니다. 하나, 둘, 이중관절로 이 정도까지 되고, 그리고 허리도 일 단, 이 단 돌리는 거 이렇게 이렇게 무리 없이 돌아갑니다. 무리 없이 돌아가는데 돌릴 때 제가 무리가 가요. 그리고 여기 이거, 이거 왜 들어가지? 잘 모르겠어요. 허리 굽힐 때 쓰는 거. 근데 굽혀지진 않는 것 같은데. 아니, 이런 식으로 조금 굽혀지네요. 그래도 하면 굽혀지는 건 이 정도. 세웠을 때 굽혔을 때 뒤로는 <laughs> 무서워서 여기까지 올라요. 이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허리 가동률은 이렇게까지 올라가는데 이 스커트, 이 스커트가 들리거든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빠져서 들리면은, 들리면 조금 더 이렇게 바깥으로 하면은 조금 더 쭉 올라가죠. 뒤로도 쭉. 그리고 얘도 이렇게 밑으로 뽑으면은 밑으로 뽑았을 때, 즉 위로 올렸을 때 이 정도 각도 차이가 있죠. 그러면 아무래도 이 공간이 더 있으니까 움직이기가 훨씬 더 편하겠죠. 벌린다든지 올린다든지 뒤로 이런 식으로. 다리, 다리는 여기서 톡톡톡 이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보이십니까? 관절 쭉 뽑혀서 뭐 이렇게까지 되죠. 뭐 무릎 가동률은 뭐 엄-, 엄청납니다. 그리고 고정력도, 고정력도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취향인데 이렇게 할 때 여기에 이런 은색 노출 부위가 너무 많이 나와서 좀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네, 전혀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발목 가동률은 이렇게 쭉 뒤로 쭉 뽑히죠. 어, 요염해. 이렇게 앞굽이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때 여기 뒤에가 이렇게 열립니다. 이런 게 또 가동률에 큰 도움이 되죠. 앞으로도 여기가 얘가 살짝 벌어지죠. 이런 것 때문에 쭉 뽑힙니다. 뭐 가동률은 엄청 좋아가지고 여러 가지 포징을 할 때 전혀 문제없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떨어지는 게 아쉽긴 하지만요. 이번에 기믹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려요. 열리고 얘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그래서 날개처럼 탁 취한다. 그리고 여기 허벅지, 허벅지도 보시면 이렇게 아니 디테일이 상당해요. 그리고 여기도 양쪽 다 열리고 골반 쪽에서 플레어까지 모두 재현되어 있습니다. 플레어까지 돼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따가 변형을 위한 느낌이 있긴 한데 이렇게도 허벅지가 열리면은 안에 디테일이 또 다 살아있죠. 이렇게 또 열리고 여기 허벅지 옆에 여기 또 작은 날개도 이렇게 열립니다. 보면은 보는 맛과 만지는 맛이 아주 뛰어납니다. 이번에 이제 엘이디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엘이디 포인트는 양쪽에 한 쌍 이렇게 하나, 둘, 아크 리액터를 킬 수 있는 등 쪽에 하나, 그리고 헤드에 하나, 이게 총 네 가지인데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다들 쉽게 나왔다고 하시는데 저는 무서워서 <laughs> 힘듭니다. 일단은 또 하나 켜주시면 손바닥과 가슴 그리고 눈 불 잘 들어오죠? 이쪽이 조금 약한 것 같은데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루즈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토니 스타크 헤드 좀 닫혀있죠? 예, 부상당한 토니 스타크 헤드, 여기 보면 피망도 들어있고 이렇게 다 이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데미지 버전 마크가 있고요. 그리고 요 미사일, 미사일 디테일 훌륭합니다. 이렇게 살짝 웨더링까지 있고, 아, 광까지 이뻐요. 잘 산 것 같아. 허벅지 파츠가 있고요. 허벅지 금색은 그냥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 어벤져스 원에서 이렇게 허벅지에 미사일 이렇게 탁삭탁삭 나오면서 볼륨감 좋습니다. 조형도 좋고, 여기 살짝 불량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불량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비행기 형태로 변신할 때 쓰는 조그만한 발입니다. 애기발 같기도 하고, 어깨 파츠, 저는 막 그을리고 녹슨 듯한 이런 어깨 파츠. 비행기로 변신할 때 앞에 이렇게 머리 형태가 되는 겁니다. 머리를 빼고 여기다가 끼는 거죠. 그리고 앞에는 데미지. 여기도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녹슬고 이게 되게 치타우리 종족과 싸워가지고 데미지를 받은 아이언맨의 가슴팍. 이제 어벤져스에서 이렇게 퓨 날라서 띠디디디 레이저 포인터가 나가던 그 파츠입니다. 얘도 아주 볼륨감 훌륭하게 잘 뽑혀 있습니다. 레이저 포인트 이렇게 이렇게 해서 레이저 포인터가 마치 타겟을 딱 lock on한 것처럼 표현이 가능하겠죠. 아, 베이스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보시면은 탄피, 탄피들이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고 이렇게 뭐 건물 잔해 같은. 근데 이게 재탕이래요. 터미네이터 재탕 베이스라고 하는데 저는 그걸 사지 않아가지고 이 베이스로도 충분히 만족합니다. 여기 이제 그런 탄피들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아니면 도색이 까지거나 그런 거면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언맨을 지지해 줄 수 있는 지지대, 안정적인 지지를 할 수 있게끔 나온 스탠드인 것 같습니다. 바로 데미지 버전으로 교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데미지 버전으로 교체해봤습니다. 교체한 파츠부터 알려드릴게요. 어깨, 가슴팍, 그리고 헤드, 토니 얼굴, 이런 식으로 전투 중에 마스크를 벗은 토니 스타크의 모습이고요. 어깨 웨더링도 음, 네, 디테일 훌륭하고 이쪽도 반대편도 마찬가지. 여기 마스크의 표현도 좋습니다. 상체에 비해서 하반신이 좀 깔끔한 느낌이에요. 상반신으로만 싸우는 아무튼 그런 부분은 아쉬운데 그 외에 웨더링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쇠가 긁힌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이제 바로 풀 웨폰 환장해 보겠습니다. 네, 풀 웨폰으로 한번 환장해 봤습니다. 교체된 부분부터 알려드릴게요. 팔뚝, 허벅지, 어깨, 그리고 레이저, 레이저 달아줬죠. 물론 영화상에서 이렇게 뭐 이걸 검으로 쓴다든가 그런 건 없는데 뭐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는 거죠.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미사일, 미사일도 정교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도색 상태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 이런 etching parts들도 보시면은 디테일이 좋아요. 미사일 디테일도 아주 좋습니다. 바로 이제 마지막 대망의 비행기 변신 모드로 가볼게요. 아, 솔직히 살 떨려요. 무서운데 그래도 한번 리뷰를 위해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우여곡절 끝에 변형 완료를 하였습니다. 보시면은 영화에 나온 고증은 많이 표현이 된 것 같아요. 디테일도 그렇고 이 뒤에 다리 보시면 다리도 좀 귀엽게 잘 돼 있죠. 그리고 뭐 이렇게 만듦새도 짱짱하니 잘 만들어졌는 것 같습니다. 앞에 토니 스타크가 딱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건 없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딱 비행기 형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비행기까지 변신이 되고 참 대단하긴 합니다. 기술력이. 이렇게 간단하게 덕지의 첫 아이언맨 언박싱 리뷰를 해봤습니다. 아, 정말 잘 나온 제품 같아요. 정말 단점도 크게 없고 후도둑도 생각보다 많진 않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옆구리 파츠가 이 파츠, 네, 이 파츠가 생각보다 잘 떨어진다는 점, 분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좀 이렇게 기타 카페나 이런 데서 좀 봤던 건데, 이 부분이 웨더링 표현이 되어 있는 건데 얼룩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얼룩인 줄 알았어요. 네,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 두 가지, 어깨 그리고 옆구리 후두둑 떨어지는 거, 그것만 제외하면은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핫토이, 저의 첫 핫토이 아이언맨 덕질 스코어는 구 점 오 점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아쉬운 부분, 그거에 대한 건 조금 감안을 해야겠죠. 그런 거 빼고는 아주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후한 점수를 줬고요. 기믹과 특히 구성품이 그 다양한 루즈들이 마치 표현하고 싶은 건 다 해봐라, 영화에 나온 거 네가 다 표현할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챙겨줬기 때문에 저는 아이언맨을 좋아하시면은 꼭 구입을 한 번쯤 고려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물론 저도 이게 첫 아이언맨이에요. 근데 아주 흡족합니다. 진짜 죽으면 같이 묻히고 싶을 정도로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뭐 또 조립부터 리뷰까지 쭉 해볼 예정이니까 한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